로마 제23대 황제이자 최초의 동방 출신 황제였던 엘라가발루스는 원래 황실과는 거리가 먼 인물이었는데요. 엘라가발루스의 큰 외할머니가 황제 세프티미우스 세베루스의 아내였다는 이유로 그는 15살의 나이에 황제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엘라가발루스는 로마 지도층으로서의 교육을 전혀 받지 못했기 때문에 정치에는 관심이 없었으며 그저 유흥에만 관심이 많았는데요. 특히 장난을 좋아하던 그는 연회의 음식들을 먹을 수 없는 대리석이나 상아 따위로 만들었으며 손님들을 놀라게 하는 장난을 즐겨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제멋대로 살던 엘라가발루스는 궐 밖에서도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행동했는데요. 중요한 국가 행사에 나체의 여자들이 끄는 수레를 타고 등장하는가 하면 순결을 지켜야 하는 베스타 여신의 사제들을 농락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는 여장을 한 채로 동성애를 즐겼으며 자신을 군주가 아닌 숙녀라고 부르길 강요했다고 하는데요. 엘라가발루스는 총 5번의 결혼 중 4번은 여성과 했지만 한 번은 전직 노예 출신인 전차운전사 히어콜스라는 남성과 결혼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결혼 당시 그는 스스로 아내 및 여왕이라는 표현을 쓴 것으로 기록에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엘라가발루스의 최후는 비참했다고 합니다. 그의 기행으로 로마의 국고는 바닥나기 시작했으며 백성들의 원성 또한 자자해졌는데 이 모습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었던 그의 할머니 마이사에 의해 18살의 나이에 살해당했다고 하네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